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에요. 우리가 고난받았던 예수님 생각했던 시간을 지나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예배 시간이에요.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배 드리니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이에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요. 우리 말씀 읽어봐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 밖에 나가면 뭐가 있어요? <gasps> 나무가 파릇파릇해지고 꽃들이 많이 피었어요. 개나리도 많이 피었고 목련도 주렁주렁 예쁘게 많이 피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추웠다가 햇빛이 따뜻해지면 꽃이 피죠? 이렇게 햇빛과 물이 있으면 우리 꽃들이 이렇게 활짝활짝 피어요. 그런데 꽃이 고개 숙이고 시들어가고 있네요. 햇빛과 물이 없으면 모두 모두 시들시들해져서 죽어가요. 이렇게 나무와 꽃들이 죽어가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친구들 물을 길어다가 열심히 물을 부어주면 다시 살아날까요? 아니면 햇빛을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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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해서 햇빛을 더 많이 쬐어주면 시들었던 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죠. 한번 시들고 죽은 꽃은 다시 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완전히 죽으셨다가 완전히 살아나신 분이 계시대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막 손가락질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미워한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이 외치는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치는 거였어요. 흥! 자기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럴 리가 없어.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럴 리가 없어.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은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신데 이것을 믿지 않은 거죠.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를 발견하지 못하였노라 했는데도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막 손가락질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두 손과 두 발에 못이 박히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이제 우리의 왕이 돌아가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돌아가셨어. 어떡하면 좋아 하고 울던 마리아 둘이 예수님을 먼 발치에서 쳐다보면서 엉엉 울고 있었어요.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울었는데 마리아 둘이서 안 되겠다. 우리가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께 가봐야지. 예수님 무덤에 가자 하고 마리아 두 사람이 열심히 가고 있었어요. 마리아, 어서 가요. 그래요, 마리아. 이제 해가 뜨려고 해요. 빨리 가요. 안식일이 끝나자 두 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무덤으로 막 달려갔어요. 이렇게 열심히 달려갔는데 그때 무덤에서는 지진이 일어났어요. 무덤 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돌을 굴려서 그 돌 위에 앉아 있었어요. 마리아가 가보니까 누가 앉아 있어요. 어떡해 어떡해 무서워 하고 떨고 있는데 천사였어요. 천사가 말을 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예수님을 찾고 있구나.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나셨어. 여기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봐봐. 예수님이 누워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예수님이 죽어서 무덤에 계셔야 하는데 예수님이 안 계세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마리아, 우리 빨리빨리 달려가서 이 소식을 알리자 하고 열심히 달려갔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 앞에 예수님께서 짠 하고 나타나셨어요. 예수님 하고 엎드렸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가서 전하여라. 그곳에서 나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리아와 또 마리아가 너무너무 기뻤어요. 우리 친구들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이렇게 우리의 검은 마음을 예수님께서 대신 해결하시고 어떻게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해결해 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얀 마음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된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쁘고 좋은 소식을 어떻게 해요? 알려야겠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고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기로 약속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검은 마음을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백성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봉투에 헌금하고 함께 기도해요. 오늘은 부활주일이니까 특별히 하나님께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드려요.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생명 주시고 또 영원한 생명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죄에서 검은 마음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서 헌금 드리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서 달걀 바구니를 꾸밀 거예요. 이렇게 꾸민 달걀 바구니는 교회 나오지 못한 친구들에게 우리 선생님들께서 직접 배달해 드릴 거예요. 집에 손잡이 문고리에 걸어드리고 문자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을 모아 콩콩콩 조롱조롱 조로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